이거 하나 보여줘.
아, 이거 빌려줘?
이거예요. 이거 하나 보여줘.
음.
이거 하나 보여줘. 아빠.
음.
아빠 뭐해?
아빠 지원이 보고 있어.
아빠 이거야. 이거 하나 보여줘.
이거 빌려줘?
이거 하나 보여줘.
자.
똑같네.
똑같아? 무슨 색이야, 그거?
톡톡해.
초록색. 음.
이거 하나 보여줘. 이거 하나 보여줘.
음.
이거 하나 보여줘.
음.
이거 하나 보여줘. 이거 하나 보여줘.
가져가.
이거 하나 보여줘.
음.
이거 하나 보여줘. 이거 하나 보여줘. 이거 하나 보여줘. 이거 하나 보여줘. 이거 하나 보여줘.
가져가.
이거 하나 보여줘. 이거 하나 보여줘.
가져가.
이거 하나 보여줘.
음.
이거 하나 보여줘.
가져가.
이거 하나 보여줘.
가져가.
이거 하나 보여줘.
가져가.
아빠, 이거 하나 보여줘.
음. 자.
이거 하나 보여줘.
음.
이거 하나 보여줘. 이거 하나 보여줘.
가져가.
이거 하나 보여줘.
가져가. 음.
할까?
아빠.
어.
아빠 뭐야?
아빠 지원이랑 놀고 있지.
자. 이거 하나 없어. 있다. 내 전화기 내놔라. 내 전화기 내놔라.
아, 전화기 내려놔? 어, 알았어.
응.